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사 장 말씀인데, 엔게디 광야에서 어, 다윗을 잡으러 온 사울이 뒤를 보다가 뒤를 보기 위해서 어, 굴에 들어왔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뒤를 본다라는 말은 이제 관용적인 표현이죠. 우리도 화장실 간다는 것을 이제 이렇게 완곡하게 표현하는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뭐 해우소라고도 하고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처럼 이, 여기서는 번역을 해서 뒤를 보러 간다라고 의역을 하고 있지만 그 뜻은, 원래 뜻은 발을 가리러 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발을 가리러 간다. 그러면 그것이 곧 이제 볼일을 보러 화장실을 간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굴에 들어가서 볼일을 보러 들어갔는데 그 엔게디 이 광야에 그 숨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어, 왕을 죽일 수 있는, 굉장히 감쪽같이 왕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왕을 죽이지 않고 어떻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해할 수 있겠느냐, 그런 정신으로 옷자락만 이렇게 뱄는데 나중에는 그 옷자락 벤 것마저도 마음에 찔려하는 다윗 왕의 모습을 그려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굴에서 나갔고 다윗이 멀찍이 떨어져서 사울 왕을 부르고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이 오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도 뭔가 얻어야 할 교훈이 있다고 믿습니다. 일단 엔게디 광야, 엔, 엔은 항상 우물이라는 뜻입니다. 엔학고레, 부르짖는 자의 우물, 우물이에요, 엔이. 그러니까 게디는 그럼 뭐냐? 이게 여기 본문에도 그게 나타나 있는데 염소예요, 염소. 본문에는 들염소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쪽은 어, 지금 이 엔게디 광야가 유다 광야의 동쪽 끝부분이라고 해요. 동쪽 끝부분. 그러니까 에돔하고도 가깝고, 근데 그쪽이 이제 유다 광야가 양을 치기 좋은, 거기에는 우물이 있고 또 풀도 나는 그런 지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염소들을 데리고 많이 그쪽을 이렇게 뜯기는, 풀을 뜯기는 그런 지역이 엔게디 광야다라고 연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들염소 바위가 있고 그 곁에 굴이 하나 있었다라고 했는데 거기에 이제 마침 숨어 있는데 사울 왕이 그리 들어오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 말씀 보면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내 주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는 것이다. 이게 이제 사울 왕과 다윗의 차이점입니다.
이 성경 전체적으로, 전체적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점 찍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나는 너를 택했고 너를 통해서 일하겠다 하는 사람한테 기름을 붓는 거예요. 그런 의식이죠. 고대로부터 이 기름을 얼굴에 바른다라는 것은 꼭 화장하는 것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도 이렇게 보디빌더 하는 사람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웃통 벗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냥 맨몸으로 나오지 않고 거기다 이게 기름을 바르고 나옵니다. 그러면 뭔가 번쩍번쩍하고 멋있게 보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화장, 몸 화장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그랬던 거죠. 우리가 어떤 귀한 날, 그, 그 좋은 날, 이럴 때에는 항상 몸단장을 하게 됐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아마 하나의 상징적인 의미가 돼서 이렇게 기름을 붓는다라는 그 의식 자체가 어떤 사람을 존귀하게 한다, 어떤 임명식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져요. 그리고 특별히 이 기름은 특별한 기름이에요. 하나님 앞에 특별한 기름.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서 쓰여지는 모든 기구에도 그 기름을 바르는 거예요. 그 말은 기름을 이렇게 바르는 것은 과학적으로 보면 그 어떤 나무의 부패를 방지하는 의미도 되고, 또 금속이라고 한다면은 금속도 반짝반짝 윤이 나게 하는 그런 어떤 보호 차원이라고 볼 수 있지만, 영적인 의미는 뭐냐면 그건 하나님의 것이다, 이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하나님의 것. 우리도 뭐 침 바르면 내 거야 이렇게 이미 먹을 것 가지고 이제 다툴 때 우리 어렸을 때도 보면 그거 그냥 내가 이미 이렇게 딱 한 입 대면 이건 다른 사람 못 먹게 되는 그런 것처럼 이건 내 거다라고 확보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성경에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는 의미 자체가 하나님이 선택했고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것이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 그런 의미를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사람들은 당연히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께 대하듯 조심스러움이 있습니다. 그건 왜냐하면 그 주의 그런 사람을 이제 주의 종이라고 하는데, 주의 종에게 함부로 하게 되면 결국 그것이 곧 하나님께 함부로 하는 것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러운 거예요. 이미 우리가 모세가 광야에서 지낼 때도 쭉 살펴봤죠. 이미 하나님 모세를 택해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하고 그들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데까지 쓰시겠다고 선택하고 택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모세는 한 번도 하나님께 불순종해 본 적이 없는 온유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마, 말을 잘 듣는, 하나님께 길들여진 그런 순종적인 왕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아주 이런 사람이 없어요. 이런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봤을 땐 지도력을 펼칠 때 보면 사람에게 불만이스러운 일들이 지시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불평하고 원망할 때 너만 하나님의 사람이냐, 너에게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냐, 뭐 이런 식으로 따지는 같은 지파, 레위 지파 사람들이 있었어요. 같은 똑같은 레위 지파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우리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와도 함께 하는데, 응? 왜 너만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라고 그렇게 들고 나왔어요. 그런데 그게 이성적으로 보면 딱 맞는 말이고 틀린 말이 아니고 합리적인 말임에도 불구하고 그건 영적으로 보면 틀렸습니다. 그것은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 마음이 삐뚤어진 상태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삐뚤어진 상태에서. 곧 모세를 통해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싶지 않은 마음에서 모세를 대항하고 있는 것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그거, 그것 자체가 곧 하나님께 대한 대항이라고 하나님은 보시고, 하나님이 뭐 꼭 말하자면은 노골적으로 얘기한다면 하나님은 모세의 편을 들어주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는 그런 결과가 왔죠. 심지어는 구스 여인과의 결혼 문제가 구설수에 오르고 말이 됐다 할지라도 그것도 이제 일반 백성들보다도 가족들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염려하고 그것들이 잘못됐다라고 비판했을 때에도 미리암에게는 오히려 문둥병이 걸리는 그런 일들도 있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본다면 하나님께서 선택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그리고 또 하나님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말을 했을 때는 굉장히 그런 사람을 우리는 사람으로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으로 보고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어떻게 일하고 계시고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에 초점을 맞춰야지, 자꾸만 인간적으로 대하면 그건 죄가 된다. 그런 원리죠. 근데 다윗은 하나님이 선택할 때부터 내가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 하는 게 바로 이런 말을, 이런 정신을 말하는 겁니다. 사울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듯이 하면서도 온전히 순종을 하지 않아요. 그 이유는 사람들의 말을 듣기 때문에, 백성들의 다수의 의견을 듣고 따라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종이 아니라 이건 백성들에 의해서 세워진 왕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 안에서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는 이 원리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분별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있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일한다라는 원칙을 항상 지켜야 되고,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말을 하거나 어떤 계획을 주시거나 이렇게 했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는 태도, 이런 태도는 평상시 다윗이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주의 종에 대한 어떤 경외심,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군대는 군기로 규율이 유지되는 거예요. 군에 있는 어떤 꼭 명령대로 해라 막 이렇게 강제로 한다라는 것보다도 군인들 전체가 군대에서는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다는 그 충성된 정신이 흐르기 때문에 상관의 명령이 먹히는 거거든요. 뭐 심지어는 전쟁 중에는 불복종했을 때 즉각 거기서 그냥 그 자리에서 처단을 해도 죄가 되지 않는. 왜냐하면 그만큼 군기에 살고 군기에 죽는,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 게 군인이라는 정신이 있는 것처럼 교회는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경외심이 우리를 이렇게 딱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무서운 줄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너무 믿음이 없다 보면 하나님 무서운 줄을 몰라요. 그리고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게 얼마나 큰 어떤 우리에게 문제인지를 잘 쉽게 인식을 하지 못하고 어린아이 마냥 위험한 줄 모르고 함부로 다룹니다. 성경에서 그 함부로 다루는 것에 대해서 어, 많은 경고들을 하고 있는데, 베레스 웃사 같은 사람도 이 법궤를 모시고 집안에 있다가 보니까 이것이 마치 그냥 자기 것이냐, 사실 법궤를 수레에다 싣고 가다가 덜컹거리니까 그걸 붙잡았는데 그 붙잡는 것 자체가 결국 하나님이 치셨다 해서 베레스가 되는 거예요. 치다라는 뜻이고 웃사가 하나님의 침을 받아서 죽었다, 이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에 대한 경외심을 가져야 돼요. 두려운 마음. 그래서 이 정신은 사울 왕이 가지지 못했던 거고 다윗 왕의 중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들 말, 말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더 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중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중심이 필요합니다. 어른이나 아이나 바로 그 중심을 바로잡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 순수함과 신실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응답이 있고 형통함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번 청년 청소년 수련회 때에도 바로 그런 정신을 경험해야 된다. 실제로 신앙생활하면서 그걸 경험을 해봐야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 무서운 줄도 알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그런 투철한 그런 정신을 배우고, 사람을 대할 때도 그 사람을 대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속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보고 사람 관계를 해야 되고, 일을 할 때도 주의 일이라고 한다면 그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 하나님을 보고 해야지 그 일 자체를 인간적인 생각으로 해서도 안 된다. 그리고 늘 나는 주님의 것이다, 내 모든 건 다 주님의 것이다 라는 그런 정신 하에서 주, 내 맘대로 내가 이런 걸 하지 않고 주님 뜻대로 사용되어진다라는 거, 그 정신을 붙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흐트러지는 건 즉시 즉시 회개해야 되고 거기에서 똑바로 있어야 돼요. 다윗이 마음에 찔려 하는 것처럼 혹시라도 그런 마음에 금이 가거나 흠집이 가거나 조금이라도 흐트러지면 즉시 회개하고 다시 돌아서야 된다라는 거예요. 눈물 흘리고 반성하라는 의미가 그러면 의미보다도 다시 제 위치로 돌아와라. 제 위치로 돌아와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곧이곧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그대로 믿고 그대로 행하고 순종하는 태도, 하나님에 대한 그분을 사랑하고 공경하듯이 그분이 역사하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대하고 또 주의 일을 대할 때도 주님이 맡기신 일이다라고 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듯이 해야 되고, 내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을 위해서 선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항상 거기에 초점을 맞춰 우리 인생이 살아가게 된다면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늘 신실하고 사탄이 감히 틈타지 못하고 시험에 들 일도 없는 거예요. 그냥 똑바로 하나님 앞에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인간인지라 너무나 이런데 인간적인 요소가 막 끼어들어요. 인간적인 요소가 끼어들어서 인간의 감정과 인간의 어떤 자기 생각과 온갖 것들이 막 끼어들어서 하나님의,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는 그 순수함이 자꾸 오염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은 이렇게 보면 너무 이렇게 인간적이에요. 좋은 느낌도 있지만, 인간적인 게 좋은 느낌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옳지 않거든요. 좋지 않거든요. 자꾸 인간적이에요. 사람을 보고 판단을 하고 또 감정 때문에 어떤 일을 결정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것이 우리가 너나 나나 똑같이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마음도 들고 그런 생각도 들다마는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가기로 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기도를 통해서 한 단계 더, 한 단계를 더 나가야 되는 그런 사람인데 똑같이 인간적으로 느끼고 생각하는데 머물러 버리면 우리가 사울 왕이 되는 거예요. 사울 왕이. 인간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인간적인.
그런데 우리는 이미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안에, 하나님의 통치 아래, 하나님 나라 안에 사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의 통치를 받아서 판단도 하고 결정도 하고 이렇게 선택을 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그냥 인간적인 생각에 머물러서 판단하고 결정해버리게 된다면 사울 왕과 같은 우를 범하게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구분을 해야 됩니다. 사울 왕을 묵상을 하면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이 내가 당신을 죽일 수 있었지만 내가 당신 죽이지 않았다. 나의 결백을 왜 왕이 모르냐. 내가 왕에게 복종하고 순종하고 왕을 따를 뿐이지 왕을 해하려는 마음 눈곱만큼도 없다. 만약 그런 마음이 있다면 지금 이 쥐도새도 모르게 당신이 죽은지도 모르게 죽을 수도 있었, 있었다. 그런데 그러지 않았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울이 그 말을 듣고 그 순간에는 제정신으로 돌아와요. 제정신으로. 사람이 가만히 보면요, 제정신인 상태가 있고요, 어느 순간 제정신이 아닌 상태가 있어요. 뭔가에 막 혈안이 돼 있고 뭔가에 사로잡혀 있어요. 뭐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사로잡혀 있는 것이 성령이라면 우리는 온전하겠지만, 그 사로잡혀 있는 것이 다른 사사로운 어떤 감정이고 다른 사사로운 어떤 생각이고 어떤 욕심이라면 그릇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영혼은 그냥 평범한 한 인간이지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지 않으니까 그릇된 영혼, 삐뚤어진 영혼을 보여주는 거예요. 삐뚤어진 영혼은 어느 순간 악한 생각과 악한 마음이, 악한 감정이 확 들어오면 그것에 의해서 난동을 핍니다. 난동을 피워요. 그러니까 막 창을 들어 죽이려고도 하고 막 화를 불같이 내기도 하고. 그런데 나중에 지내놓고 뭐, 아, 내가 너무했구나, 내가 미쳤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이 들 만큼 뭔가에 혈안이 돼서 뭔가에 막 지배돼서 그런 일들을 하는 겁니다. 우리 다 누구나 다 경험하는 바죠. 그런데 그런 경험 속에서 우리가 이제는 신앙을 가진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내 자신을 맡기고 이제는 하나님 뜻대로 살겠다라는 사람은 그런 감정을 하나님께로 갖고 가서, 하나님, 내가 막 이런 감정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화도 내보고 하나님 앞에. 그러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차분하게 제정신이 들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제정신이 들면 올바른 생각도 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을 그때 보니까 아이고 내 아들아, 진짜 자기 아들이에요. 왜? 사위니까. 자기 사위잖아요. 그때서 제정신이 들면서 내 아들아 보고 싶었다. 네가 나보다도 선하고 나보다도 의롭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놀라운 얘기를 해요.
보라, 나는 네가 반드시 왕이 될 것을 안다. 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 뜻이라는 걸 본인의 영혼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가 왕이 돼야 된다라는 게. 그가 왕이라는 것을. 근데 지금 왜 자기가 그걸 못하고 있냐? 자기를 못 내려놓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 왕위를 못 내려놓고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인 줄을 내면에서는 알고 있지만 현실 속에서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이 정말 어떤 한 영혼의 고뇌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럴 때가 제일 어렵고 힘든 것 같아요. 우리도 다 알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근데 안 돼요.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육신적으로. 완전히 하나님께 백 퍼센트 헌신됐다면 그게 가능한데 아직도 내가 내 안에 살아있어서 내가 왕이다 보니까 그게 안 되는 거죠. 그런 안타까운 영혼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우리 마음이 차분해지고 하나님의 영에 이렇게 감동을 받아서 제정신이 들 때가 와요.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너는 왕이, 내가 왕이 될 걸 알고 있다. 네가 왕이 되거든 그때 나와 우리 집안의 후손을 다 멸하지 않겠다고 오늘 나한테 맹세해라, 약속해라. 그래서 왕이시여 제가 약속합니다 하고 둘이 헤어졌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성령 충만을 받아야 된다, 성령을 소멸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늘 성령이 충만해야 제정신이 드는 거예요. 그때의 판단이 하나님 뜻이고 그때의 생각이 하나님 생각이고 그때의 뜻이 하나님 뜻인 거예요. 그런데 그 영이 쓱 사라지고 다른 것에 고무되고 다른 것에 자극을 받는다면 그것에 의해서 그릇된 판단이나 결정이나 이렇게 어그러진 어긋난 영혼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순간에 그걸 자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 그걸 잘 모릅니다. 그때는 눈에 콩깍지가 꼈는지 그냥 그렇게 혈안이 돼가지고 그게 옳은 줄 알아요. 사울도 다윗 왕을 죽이는 게 정의로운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게 옳은 일이라고 자기 나라와 그리고 왕위와 자기 후손, 자기 자녀들의 왕위의 계승을 위해서는 정당한 일이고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런 이성적인 생각이 하나님 뜻에는 거스리고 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성과 합리적인 판단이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수 있다는 걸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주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못해요. 자기 생각으로 하기 때문에. 기도를 통해서 늘 하나님의 뜻으로 자기 생각을 갈고 닦아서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하나님께로부터 온 생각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주의 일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 인간적인 그런 일꾼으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도 어떤 일꾼들이 세워졌을 때 늘 두려운 게 바로 그겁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사람, 곧 기도하는 사람을 일꾼으로 세워놨는데 정작 일꾼이 돼서는 처음 마음을 잃어버렸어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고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 기쁨이 싹 사라지고 그냥 일이 돼버린 거예요. 일. 자기 일이 돼버린. 그러니까 늘 수고하고 고생을 하는데 결국은 그것들이 하나님께 올려지는 것이 되지 못하고 그냥 영으로 시작했다가 육으로 전락해버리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안타까이 여기는 것도 바로 그런 거예요. 너희가 영으로 시작했다가 이제는 육으로 망치려고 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 그런 경우들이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다 미숙하고 부족한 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온전해질 수 없고 늘 제정신으로 살지 못하고 올바른 판단을 하지 못합니다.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경외심이 우리 신앙의 중심에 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구원을 이루어 나가고 하나님의 영적 원리를 따라서 우리의 삶을 반듯하게 밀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을 대하게 하시고 또 사람을 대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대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설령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할 때에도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악으로 우리를 대하는 어떤 것이 있다 할지라도 다윗 왕처럼 선으로 악을 이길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신앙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